어떤 알에프 회로라든지 아니면 어떤 장치, 시스템 뭐 이런 것들을 평가할 때 어, 어떤 장치를 평가할 때 얘 특성이 어떤 앰프 같은 거, 앰프죠. 주로 이제 앰프, 앰프를 얘기하는 거예요. 앰프를. 앰프라고 쳐요. 앰프예요, 앰프. 물론 이제 뭐 안테나일 수도 있고 뭐 그런데 하여튼 뭐 앰프라고 치면 이제 사단자망이나 이단자망 해석을 하는데 주로 사단자 해석을 많이 하니까 이게 입력 측이고 여기가 이제 출력 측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걸 해석을 할 때 이 특성이 어떠냐라고 할 때 입력 쪽에서 신호가 들어와서 출력으로 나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일 차 측이고 여기가 이 차 측이죠. 이 차, 일 차 측은 입력 측이고 이 차 측은 출력 측이에요. 그래서 일 차 측으로 들어와서 이 차 측으로 나가는 거죠. 가장 좋은 거는 일 차 측으로 들어온 게 전체가 이 차 측으로 다 나가는 게 좋겠죠. 근데 이게 어, 임피던스 매칭이 안 되면 들어갔다가 여기서 바로 reflection이 돼버리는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 임피던스가 안 맞으면은 이 출력 쪽에 어, 이 임피던스가 너무 크면은, 아니, 너무 작으면은 여기서 튕겨 나갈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전류는 높은 데서 낮은 데로 흐르거든요. 높은 데서 낮은 데로 흐르기 때문에 어, 이 전단과 후단의 그 전압차가 발생이 안 돼. 아니면 저 이따 이쪽에 전압이 높아. 그러면 못 나가는 거죠. 아, 이게, 이게 reflection 일어나 버리니까. 그래서, 어, 그래서 이제 어떤 거를 하냐면은, 어, 이제 어떤 앰프라든지 어떤 장치의 특성을 평가할 때 이 네 가지 특성을 평가하는 겁니다. 그 특성이 바로 다음 페이지에 있는, 어, 아, 거기 그, 그 백칠 페이지 맨 밑에 보시면은, 어, 입력 반사 손실이라고 해서 반사, reflection. 입력 반사라는 게 있고, 이건 손실이죠, 당연히. 입력 반사. 입력 측에서 반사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 반사는 출력 측에서 반사, 그러니까 출력으로, 출력인데도 신호가 들어오면, 그러니까 입력 쪽에서는 반사가 생기면 안 좋은 거죠. 그죠? 근데 출력 쪽에서는 반사가 생겨야 되는 거예요. 생겨야 좋은 거예요. 왜냐하면 출력 쪽에서 들어왔는데 출력은 내보내는 건데 반사가 안 되고 하면 입력으로 신호가 들어가 버리기 때문에 이건 안 좋은 거니까 출력 측에서도 반사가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출력의 반사.
출력 반사 손실. 그러니까 입력 반사 손실은 어, 이쪽 입력 들어간 게 다시 안 들어가고 이건 낮아야 좋은 거고요. 입력 반사 손실은 낮아야 좋은 거예요. 반사가 안 됐다는 건 전부 다 들어왔다는 얘기니까. 출력 반사 손실은 출력에서 어떤 값이 들어왔으면 전부 다 튕겨 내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출력 반사 손실은 클수록 좋은 거죠. 그래야 시스템으로 안 들어왔다는 얘기니까. 그 다음에 이제 어, 순방향 전달 이득. 순방향 전달 이득은 그야말로 이제 신호가 입력에서 출력 쪽으로 나갔다는 얘기죠. 이건 뭐, 어, 좋은 거죠. 그 다음에 역방향 아이솔레이션, 역방향 손실, 역방향 격리 손실. 역방향 격리 손실은 역방향으로 왔는데 반사가 안 되고 역방향에서 그냥 다 안으로 들어와 버리면 안 되는 거잖아요. 이건 작을수록 좋은 거죠. 그래서 이제 입력적, 임, 그래서 이제 어, 이게 만약에 이제 높은 주파수의 알에프 주파수였다면 우리가 말하는 지금 우리가 쓰고 있던 몇, 몇십 메가, 몇백 메가, 몇 기가 이런 거는 이런 애들은 어, 알에프를 취급한 애들은 전압이나 전류로 얘기하기가 어려워요. 전압의 수, 시간각으로 전압이 변동하고 전류도 너무 파, 파형이 짧기 때문에 전류를 하기가 어려우니까 이건 이제 전력으로 주로 계산하면, 저 전력으로 얘기하는데 전력으로 이제 S 파라미터라고 그래가지고 입력되는 전력, 반사되는 전력, 이렇게 전력 단위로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파는 전파가 이렇게 팍 퍼져 나가는 거니까 scatter 되잖아. 퍼져 나가니까. 그래서 scatter parameter라고 해서 S 파라미터를 쓰는데 S 입력이니까 입력에서 입력으로, 입력으로 들어와서 입력으로 나가는 거 에스 십일, 에스 십일이라 그러면 입력 반사 손실. 이렇게 말을 어, 입력 반사 손실 이렇게 하면 말하기 너무 기니까 그냥 에스 십일이라고 하면 그냥 입력 반사 손실이에요. 출력 반사 손실은 에스 이십이. 아, 여기서 이쪽은 이 뒤에 있는 글자는 들어오는 거고 앞쪽에 있는 글자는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 차 측에서 들어와서 일 차 측으로 나가면 반사죠. 이 차 측에서 들어와서 이 차 측으로 나가도 반사죠. 그 다음 에스 이십일, 일 차 측에서 들어와서 이 차 측으로 나가는 거. 요게 어, 우리가 원하는 거죠. 에스 십이, 이 차 측으로 들어와서 일 차 측으로 나가는 거. 이거는 진짜 안 좋은 거예요. 이거 앰프 나가요. 이렇게 되면. 어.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거는 요건데, 요거 하나 한 가지 특성만 보지 않고 요 네 가지 특성을 다 보는 거죠. 이것이 이제 어, 사단자 회로망 중에서 S 파라미터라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주로 이제 어, 이 두 가지를 따지죠. 에스 이십일과 에스 십일. 그래서 보통 이제 실무에서는 뭐, 어, 순방 전달 이득이나 뭐 반사 이런 말을 쓰지 않아요. 에스이십일이 어떻고 에스십일이 어떻고 이런 식으로 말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그렇게 일일, 이일 이렇게 알아두시면 돼요. 이십이나 십이는 어, 실제 거의 이건 개발하는 사람들이나 뭐 쓰는 거죠. 일반 운용자들이 이런 거를 어, 이 용어들을 쓸 일이 없죠. 왜냐하면 이거를 평가할 수도 없고 실제로 그런 일들을 어, 뭐 일어나는 거가 그렇게 뭐 중요하지 않으니까요. 실제 실무에서는. 그래서 에스십일과 이십일 두 가지를 따지고 이 두 가지가 중요하다. 이 말고도 뭐 H 파라미터, 우리가 앰프, 앰프 같은 거, 앰프 같은 거 이제 어, 뭐 트랜지스터 증폭회로라든지 그런 회로에서 어, 에스십일, 에스이십이, 에스이십일, 에스이십일 뭐 이런 거, 에, H, H 파라미터라죠. Y 파라미터, 뭐 Z 파라미터, 이건 다 임피던스, 어드미턴스죠. 이건 임피던스 파라미터, 이건 어드미턴스 파라미터. H 파라미터는 입출력, 입출력 파라미터죠. 증폭기로 입력되고 출력되는 입출력 관계를 보는. 그러니까 이거는 저주파에서 쓰는 얘기예요. 다 저주파에서. 이런 애들은 다 저주파용의 예, 얘기고, 그래서 보통 이제 우리가 이제 회로 설계할 때, 저주파 회로 설계할 때 쓰는 용어들이고, 알에프에서는 다 S 파라미터만 사용합니다.
교수님 질문 있는데요.
예.
에스투원을 그 개인 이득이라 보기도 하고 손실이라고 보기도 하는데 예, 예.
네. 손실? 에스이십일을? 에스이십일은 손실은 아니고 이득이죠.
손실이라고 번역하는 데도 있더라고요.
손실?
예, 예.
그건 뭐 번역이 잘못된 거죠. 왜냐하면 그게 이제 입력이 들어와서 출력으로 나가는 거니까, 예를 들어서 이게 감쇄기예요. 감쇄기. 이 엠, 이게 제가 말한 앰프가 아니고 감쇄기면 감쇄를 많이 시켜야 되는 거죠. 그러면 에스이십일의 값이 작으면 좋은 거죠. 근데 어, 앰프야. 얘가 앰프야. 그러니까 이제 사실은 에스이십일이라고 하는 거는 제가 이제 앰프라는 전제를 하고, 그리고 대부분의 회로는 다 어, 이런 걸 하는 건 다 송신기에서 쓰는 거고, 수신기, 송신기, 수신기에서 쓰는 거기 때문에 대부분 뭐 작은 신호 들어서 크게 내보내는 때 주로 쓰는 거기 때문에 어, 뭐 그런 게 있는데, 이제 예를 들어서 음, 앰프도 이제 어떤 앰프가 있냐면 저자분 그 이득을 줄이면서, 이득을 줄이면서 감도를 개선하려고 하는 그런 용도로 사용할 경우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출력을 내보내거나 받는 그런 용도는 아니고 그런 특수한 용도에서 어, 뭐 그런 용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에스이십일을 얘기하는 그런 어떤 에스이십일의 값이 작은 게 좋다라고 하는 어, 그런 상황이 된다면 걔는, 걔 용도는 감쇄기예요. 예, 그런 건 감쇄기고, 그러니까 걔를, 그러니까 내용 주변 상황을 읽어보면 어, 얘는 어떤 용도인가 보다를 알 수는 있죠. 예.